네, 건축 디자인이나 시공하는 데 있어서 건축물의 규모가 점점 커지고 형태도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디자인 능력만큼이나 당연히 소프트웨어 활용 능력도 그만큼 더 중요해졌는데요. 그러니까 같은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더라도 어떻게 내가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작업 효율과 디자인에서 큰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페이서나 디지트 TV를 통해서 누구나 온라인으로 쉽게 소프트웨어를 학습할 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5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건축에서 주로 활용하는 소프트웨어를 좀 정리해 봤는데요. 제 유튜브 정보란에 보시면은 다운로드 링크가 있을 겁니다. 제 네이버 카페로 링크가 될 거고 PDF 파일이 있어서 다운받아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파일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참고로 해당 PDF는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비밀번호는 pacer.kr 이고요. 이쪽에 강의 관련 문의는 카톡 채널로, 또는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페이서 웹사이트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링크가 넘어가는 거고요. 여기 4개는 건축 소프트웨어 학습 로드맵입니다. 물론 소프트웨어 종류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이것을 쓰세요 저것을 쓰세요 라고 이렇게 정답은 없지만, 그냥 학생일 때 이 정도 툴이 있다는 것만 알아두더라도 큰 도움이 되는 것들만 몇 개 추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해당 영상은 페이서의 지원으로 만들어졌음을 밝힙니다. pacer.kr 이쪽에 다양한 건축 소프트웨어 강의들이 있고요. 페이서 유튜브에 지금 구독자 수가 200명이 안 되는데 여기 통해서도 되게 다양한 꿀팁들이 공유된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련 문의사항은 페이서 카톡 채널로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아래쪽으로 내려서 툴을 제가 어떻게 구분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2D 드로잉, 3D 모델링, 렌더링, 리터칭 및 편집, 그리고 BIM 이렇게 5개로 나눴습니다. 오토캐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오토캐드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건축학과뿐만 아니라 공대 친구들 아니면 미대 친구들도 다 쓰는 소프트웨어 중에 하나인데, 바로 오토데스크사의 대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그에 저글링이 있다면, 프로토스에 질럿이 있다면 오토데스크에는 오토캐드가 있습니다. 도면을 포함한 2D 작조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오토데스크 프로그램이고요. 우리가 흔히 캐드를 배워야 된다, 건축학과 갔으면은 캐드를 잘 다룰 수 있어야 돼 라고 말할 때, 사실 캐드라는 거는 이 모든 것을 캐드라고 합니다. Computer Aided Design Tool. 근데 흔히 그거를 오토캐드로 혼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토캐드는 오토데스크사의 제품 이름이고요. 캐드라고 하는 거는 이 모든 툴들을 통용해서 지칭하는 말입니다. 근데 캐드를 배운다고 해서 오토캐드를 배우는 게 사실 좀 자연스러운 수순인 이유가, 이 2D 드로잉 작도야말로 3D 모델링을 하거나 렌더링을 하거나 그 이후 작업을 하는데 아주 기본이 됩니다. 특히 오토캐드에서 사용하는 단축키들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라이노가 됐든 다른 소프트웨어가 됐든 그 단축키를 활용하면서 명령어들의 특징을 이해하게 됩니다. 라인과 polyline, trim, extend 그런 개념들을 오토캐드에서 익히게 됩니다. autodesk.co.kr에서 학생용을 다운받으시면 사용해 볼 수가 있고요. 참고로 이 영상을 듣는 분들이 아예 소프트웨어를 전혀 모르는 건축학과 신입생이라고 가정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utoCAD로 작성한 프로그램은요, 이런 식으로 되게 형형 색깔로 표현됩니다. 보통은 백그라운드는 검은색에 그리고 그 위에 노란색, 빨간색, 심지어는 선도 다 실선이 아니라 어떤 거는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직선과 점선이 합쳐진 선도 있고 그냥 이렇게 실선도 있고 다양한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흔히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line weight, 두 번째는 라인 타입입니다. 라인 웨이트 같은 경우는 보통 색상으로 표현하는데 여기서는 색깔로 그 선의 두께를 구분합니다. 예를 들어서 노란색은 가장 굵은 선, 파란색은 그 다음 얇은 선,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형형 색깔이지만은 나중에 plot, 출력을 하게 되면은 이 두께가 달리 표현돼서 되게 맛깔스러운 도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특히 건축에서는 힘 받는 구조인지 마감선인지 그런 것에 따라서 선 두께를 달리합니다. 그거를 라인 웨이트라고 하고요. 이런 식으로 색상으로 표현합니다. 그 두 번째 라인 타입 같은 경우는 이게 1점 쇄선, 즉 대시와 dot, dash, dot 이렇게 이어진 1점 쇄선인지 또는 점선인지 실선인지에 따라서 선의 종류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색깔과 라인 타입이 실제로 plot하면은 선 두께와 라인 타입으로 구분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기업마다 선 색상과 두께에 나름의 규칙을 정해놨는데 그거를 CTB라고 합니다. 그래서 회사마다 CTB가 다 설정이 다른데 그 설정의 약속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레이어의 컬러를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AutoCAD는 모든 모델링과 렌더링과 각종 툴들의 기본이 되는 소프트웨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뒤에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경우는 바로 어도비사의 벡터 드로잉 tool입니다. 어도비라는 거는 오토데스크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대형 회사인데요. 오토데스크가 약간 공대 쪽 느낌이라면 어도비는 디자인, 미대 쪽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벡터 드로잉 tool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래쪽에 포토샵이라고 써 있고 여기 비트맵이라는 글씨가 보이시죠? 벡터와 비트맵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둘의 차이를 직접 프로그램을 켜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벡터 드로잉 tool인 일러스트레이터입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 펜이라는 명령이 있는데 펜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선을 클릭 드래그를 해서 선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마무리는 V, Selection Tool을 눌러주시면 되고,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경우는 내 클릭한 곳에 연결되는 곡선 또는 직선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때 면색상과 선색상이라는 게 있어서 면색상을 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좀 이상하게 보이지만은 내가 폐곡선을 이렇게 닫힌 곡선을 그릴 때는 이런 식의 디자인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닫힌 폐곡선을 그리는 게 아니라면은 면색상은 지워주는 게 보통인데 선은요, 그래서 두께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선 두께를 주면은 이렇게 두꺼워지죠. 그래서 얘를 확대해 보시면은 얘는 결국에 어떤 함수식과 그 함수식으로 연결된 어떤 곡선에 두께를 주는 방식으로 모델링이 되기 때문에 아무리 확대해도 깨지지가 않습니다. 얘를 아웃라인 형식으로 볼 수 있는데 바로 컨트롤 Y를 누르시면 됩니다. 보통 일러스트 작업하다가 이런 식으로 되면은 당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시 컨트롤 Y를 눌러서 선에 속성이 들어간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프리뷰, 얘를 아웃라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벡터 이미지 같은 경우는 아무리 확대해도 깨지지 않고 선의 웨이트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쉽게 선의 두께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는 확대해도 깨지지 않는다. 이게 바로 벡터의 개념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포토샵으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포토샵은 브러쉬로 한번 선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브러쉬도 색상을 검은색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캔버스에 픽셀 사이즈가 있어가지고 하나하나에 막 확대를 해보면 한 개의 픽셀이 보이게 됩니다. 거의 모공이라고 볼 수 있는데 각 픽셀마다 색상을 입력하는 방식으로 다음과 같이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럼 생각하시기에 포토샵은 확대하면 깨지고 일러스트레이터는 확대하면 깨지지 않는다. 그러면 누가 포토샵을 쓰겠냐? 당연히 일러스트를 쓰겠지 라고 하시겠지만 나중에 리터칭 쪽에 가서 말씀드리겠지만 사진을 합성하거나 렌더링된 이미지를 갖고 편집을 할 때는 포토샵에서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나중에 리터칭 쪽에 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일러스트레이터는 확대해도 깨지지 않고 포토샵은 확대하면 깨진다. 이렇게 일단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보통 회사들 로고 만들 때 일러스트레이터로 많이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희 회사 로고인데요. 역시 일러스트레이터로 만들었고요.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선과 면색이라는 게 있고 선의 두께를 적용해 가지고 두꺼운 곳과 얇은 곳을 표현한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대해도 깨지지 않으니까 당연히 로고 디자인할 때는 반드시 일러스트레이터를 쓰셔야겠죠. 참고로 어도비 프로그램들은 학생일 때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소프트웨어를 쓸 수가 있는데 웹사이트 한번 들어가 볼 텐데 어도비 웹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Student and Teachers라고 해서 교육용 라이센스 구매할 수 있는 게 나오거든요. 이게 아마 한글판으로 번역을 하면은 지금 adobe.com으로 들어와서 그런데 잠시만요. 제가 한글로 들어가 볼게요. KR로 들어가시면은 한글판으로 됩니다. 달러가 계산돼서 나오거든요. 학생을 눌러보시면은 네, 그렇죠. 이거 23,100원이 월 결제 비용이고요. 이거 결제하면은 어도비 툴을 다 쓸 수가 있고 이게 1년 동안만 그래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35,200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상업용으로 써야 되는 졸업생이기 때문에 저는 62,000원을 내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정확히 62,000원이 아니라 62,000 뒤에 100원 단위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달러로 환율 계산을 하면서 그런 오차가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제 3D 모델링 툴인데요. 오토캐드로 도면을 제작하고 일러스트레이터로 다이어그램 등을 만들고 나서 이제 3D 모델링을 할 때 보통 스케치업과 라이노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하시죠. 여기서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 게 스케치업과 3ds Max는 폴리곤 모델링 툴이고, 그리고 라이노 3D 같은 경우는 NURBS 모델링 툴입니다. 제가 스케치업하고 3ds Max 둘 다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라이노를 켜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Polygon 모델링 tool로 모델링 했을 때는 하나의 sphere, 구를 만들더라도 mesh sphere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Rhino에서는 그냥 sphere, 제가 mesh sphere와 sphere라는 명령으로 mesh 모델링과 NURBS 모델링을 만들었습니다. Mesh 모델링이 바로 polygon 모델링에서 할 수 있는 모델링 방식이고요. Rhino 같은 경우는 이런 polygon 모델링과 함께 NURBS 모델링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치업 그리고 3ds Max에서 하고 있는 모델링 방식을 Rhino에서 충분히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Rhino는 기본 단위가 control point와 NURBS curve라는 건데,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찍어낸 다음 그 포인트를 부드럽게 잇는 곡선을 만들어내는 방식으로 모델링을 합니다. 이에 반해서 polygon 모델링 tool인 스케치업이나 3ds Max에서는 곡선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분절된 짤막한 선들을 이어붙여가면서 곡선을 표현해야 됩니다. 즉 확대해보면은 곡선이 아니라 직선들의 조합으로 되어 있는 게 바로 polygon 모델링 tool의 특징인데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생긴 곡면 구를 표현하더라도 Rhino는 동글동글하게 표현되는 반면 스케치업이나 3ds Max는 이런 식으로 평면으로밖에 구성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의 모델링 방식이 polygon 모델링 방식, 왼쪽의 모델링 방식이 NURBS 모델링 방식이라고 하는데, 스케치업과 3ds Max 그리고 여러분들이 접하는 대부분의 모델링 tool들은 이런 방식의 모델링 방식을 쓰고 있고요. Rhino 같은 경우는 NURBS 모델링 tool이기 때문에 왼쪽과 같은 방식으로 곡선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스케치업이나 3ds Max가 Rhino보다 좀 떨어지는 프로그램이냐? 그건 아니고, 렌더링 쪽 같은 경우에 특히 뭐 V-Ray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렌더링을 주로 하실 텐데, 아무래도 NURBS 모델링 tool보다는 polygon 모델링 tool 쪽이 렌더링이 많이 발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같은 렌더링을 하더라도 아무래도 Rhino보다 Max나 스케치업의 렌더링이 좀 더 사실적인 거는 사실입니다. 스케치업이 Trimble사로 넘어왔습니다. 구글에 있는 프로그램 아니냐라고 오해들 하시는데 Trimble사에 있는 3D 모델링 tool이고요. 여기 보시면 다양한 모델링과 루비를 지원한다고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것들이 다 스케치업에서 모델링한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가끔 카페 같은 곳에 가보시면요, 노트북 펴놓고 작업하시는 화면 보면 이런 느낌의 뭔가 화면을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다 스케치업으로 작업하시는 분들의 화면일 거고요. 스케치업 같은 경우는 3D 모델링과 plugin들을 제공한다라고 제가 써놨는데, 바로 3D Warehouse 그리고 Extension Warehouse를 말씀드린 겁니다. 3D Warehouse에서는 우리가 여기서 무언가 키워드를 검색하면은 모델에 가보시면 그 키워드에 해당하는 스케치업 모델링 파일이 이런 식으로 쭉 나열돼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다운로드를 버전별로 받을 수가 있고요. 여기는 되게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모델링을 업로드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나 여기 접속만 되면은 무료로 스케치업 모델링 파일들을 쭉쭉쭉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정말 많은 것들이 있는데, 건축뿐만 아니라 뭐 그냥 생각나는 키워드를 다 검색하시면 키워드에 해당하는 모델링 파일들이 쭉 나열되게 됩니다. 이렇게 수많은 3D 모델링 파일을 3D Warehouse에서 제공한다는 게 스케치업의 첫 번째 장점이고, 두 번째는 바로 Extension Warehouse. 여긴 바로 플러그인, 즉 루비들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루비라고 하는 거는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에 추가적으로 설치해서 스케치업이 하지 못하는 기능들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추가 설치 프로그램, 플러그인인데요. 우리가 스케치업 플러그인을 루비라고 부르는 이유는 해당 플러그인들이 모두 루비라고 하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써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지금 프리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당연히 유료로 파는 것들도 몇 개 있겠죠. 그래서 사실 스케치업 자체는 굉장히 인터페이스도 간단하고 모델링하는 방식도 아주 아주 간단해서 금방금방 배우겠지만, 여러분들이 얼마나 스케치업 루비를 적절히 활용하는지가 초보와 중수 이상을 가르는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Rhino 3D 같은 경우는 McNeel and Associates라는 회사의 NURBS 모델링 소프트웨어고요. NURBS 기반 tool들은 보통 가격이 저렴한 tool들이 많이 없는데 그 중에서 엄청나게 저렴한 축에 속합니다. Rhino3d.com에 들어와 보시면은 구매를 눌렀을 때 여기 가격이 나오고요. 오른쪽에 판매처가 바로 떠 있죠. 플러스 플라스틱. 저는 여기서 Rhino를 많이 구매하는데 buyrhino3d.com 여기서 가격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학생용이 부가세 포함해서 24만 2천원, 그리고 상업용일 경우에 부가세 포함해서 93만 5천원, 100만원도 안 하는 가격으로 상업용 라이센스를 구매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나게 큰 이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Rhino3d.com에 들어와 보시면은 다운로드 쪽에서 90일 동안 무료로 쓸 수 있게 평가판을 제공해 주기 때문에 우선 여기서 평가판을 설치해서 사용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때 Buy Rhino 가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Grasshopper라는 거는 Parametric Algorithm Editor라고 되어 있고 시뮬레이션하고 최적화 등 다양한 작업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Grasshopper는 Rhino 3D라는 tool 안에 포함되어 있는 프로그램으로 제가 그거를 간단하게 시연해 보자면 여기에 녹색 메뚜기가 보일 겁니다. Command line에 Grasshopper라고 타이핑 하시면은 Grasshopper가 켜질 거고요. 이 중에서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서 커브를 하나 그리고 커브의 길이를 Rhino에서 length 명령으로 재보니 160mm라고 나오네요. 일단 free scale로 하겠습니다. Grasshopper도 add-on을 설치하면은 부가 기능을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bifocals라는 add-on은 바로 각 배터리마다 위에 이름을 써주는 겁니다. 일단 커브를 하나 Grasshopper로 갖고 온 다음에 얘를 분할하도록 하겠습니다. 분할할 때는 divide length라는 명령을 쓰도록 하고요. 분할 길이는 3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커브가 3마다 이렇게 포인트가 찍히게 되고 이 포인트를 기준으로 line SDL을 이용해서 이 포인트를 기준으로 unit Z, Z 방향으로, 그리고 높이는 제가 12라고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세로 난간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난간에 가로로 쭉 있는 손잡이 부분도 모델링 해볼 텐데 그거는 기존의 커브를 위쪽으로 들어주면 되겠습니다. 바로 move라는 component를 쓰시면 되겠죠. Z 방향으로 12만큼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다소 복잡해 보이겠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은 게 이렇게 Grasshopper로 알고리즘이라는 걸 만든 건데 이렇게 한번 알고리즘을 만들고 난 이후에는 얘를 계속 재사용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외워야 되거나 그런 부분은 절대 아닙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쓰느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이거 커브를 처음에 저는 한 개만 넣었지만은 만약에 이렇게 여러 개의 커브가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 여러 개의 커브를 동시에 넣겠다. 전부 선택해서 우클릭 세팅을 하시면 되고, 세로 난간의 간격을 바꾼다거나 가로 난간의 높이를 바꾼다거나 하는 작업을 아주 쉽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커브가 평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Z방향으로 조금 이동돼서 마치 언덕에 있는 것 같은 곳에서도 handrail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Grasshopper는 Rhino에서 물론 할 수 있는 굉장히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 그런 것들을 대체해주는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툴입니다. Grasshopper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 유튜브 채널에 있는 영상들 보셔도 충분히 아실 수 있고, 또는 제 Pacer 영상에 보시면 좀 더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렌더링인데요. 렌더링은 이렇게 해서 3D 형태의 무언가 geometry를 만들었다면 그걸 갖고 시각화, 이미지로 만들 때 바로 여기에 있는 프로그램들을 사용합니다. V-Ray는 SketchUp V-Ray, 3ds Max용 V-Ray, Rhino용 V-Ray 이런 식으로 각 프로그램에 추가 설치되는 플러그인 형태의 툴입니다. 이거는 카오스 그룹이라는 곳에서 개발을 하고 플러그인 형태로 개발되기 때문에 원래 모델링 프로그램에 덧붙여서 추가로 설치되어야 됩니다. V-Ray가 가장 많은 유저들이 사용하는 렌더링 툴이기 때문에 사실 V-Ray 관련된 질문사항이 생긴다거나 뭔가 막히는 오류 같은 게 있을 때 구글에 검색하면 아주 쉽게 그 오류를 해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참고로 카오스 그룹에 들어와 보시면은 제품 쪽에 V-Ray 4, 3ds Max, Maya 굉장히 많은 소프트웨어들이 있고, 심지어 전체 보기를 누르면은 V-Ray 사용하는 모든 모델링 프로그램들이 나오게 됩니다. 정말 정말 많죠. 정말 많습니다. V-Ray 같은 경우는 사실적인 렌더링에 특화된 플러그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아래에 있는 Cycles 같은 경우도 사실은 얘 혼자 독단적으로 있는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에 플러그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Rhino에 포함된 실시간 renderer입니다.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거는 바로 실시간이라는 글씨인데요. 제가 써드린 렌더링 프로그램 중에서 V-Ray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모두 다 real-time 실시간 renderer가 되겠습니다. 이거를 쉽게 설명하자면 굉장히 빠르게 시각화된 이미지를 만들어낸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좀 어렵게 설명하자면 그래픽카드의 코어를 이용한 렌더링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그래픽카드가 좋으면 좋을수록 실시간 렌더링이 아주 빠르게 됩니다. 사실 Rhino 모델링으로 넘어와서 Rhino에서는 바로 perspective 우클릭 ray traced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렌더링이 즉각 되는데, 이게 바로 실시간 renderer인 Cycles가 실행되고 있는 화면입니다. 왼쪽 아래에 Cycles라는 글씨 보이시죠? Cycles quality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재료 페인트 설정에서 하나 넣고 색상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Assign to Object 한 다음에 여기 색상을 오묘한 색상으로 바꾼 다음에 OK. 그러면 이게 화면을 돌리면 검은색 반점이 생기는데 쓱 지워지면서 파이널 퀄리티의 렌더링으로 바뀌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빠르게 렌더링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참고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컴퓨터는요, RTX 2070 꽤나 좋은 그래픽카드가 들어있어서 이 정도 속도로 렌더링 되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인텔 내장 그래픽을 쓴다거나 일반 노트북에 좀 좋지 않은 그래픽카드를 쓴다 그러면은 이 정도 속도로 렌더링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Cycles 같은 경우는 Rhino에 포함되어 있는 renderer이기 때문에 Rhino를 구매했다면 그 안에 Grasshopper와 그리고 renderer인 Cycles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Rhino로 값을 지불했기 때문에 무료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 다음에 Twinmotion과 Lumion 그리고 Enscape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Twinmotion과 Lumion은 서로 경쟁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Twinmotion은 에픽게임즈의 Unreal Engine 기반으로 개발된 건축용 실시간 renderer라고 하는데요. Unreal Engine이라는 글씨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바로 Unity의 3D의 경쟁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는데, 바로 에픽게임즈라는 곳에서 개발한 실시간 렌더링 엔진인데요. 에픽게임즈가 뭐냐면 이름만 들어보시면 뭔가 좀 처음 들어본 것 같다 이러실 텐데 진짜 어마어마한 회사입니다. 참고로 Twinmotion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에픽게임즈 런처를 설치를 먼저 하셔야 되는데, 에픽게임즈 런처 설치하신 다음에 Twinmotion 탭에 가셔서 설치를 누르시면 될 겁니다. 교육용과 체험판은 그냥 깔아볼 수가 있거든요. Twinmotion은 용량이 꽤나 크기 때문에 충분한 C드라이브 용량을 확보한 다음에 설치를 하셔야 될 겁니다. Twinmotion하고 Lumion 둘 다 실시간 renderer로 Cycles나 V-Ray에 비해서 좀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standalone 프로그램이라는 게 차이가 있겠죠. 위에 두 개는 플러그인, 즉 추가로 설치되어 있거나 또는 설치해야 되는 프로그램이었다면 Twinmotion과 Lumion은 그 자체만으로 혼자 서 있을 수 있는 standalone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사실 Twinmotion이나 Lumion 둘 중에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저는 Twinmotion을 옛날부터 써가지고 이게 좀 더 편하더라고요. 아반트사에 있던 프로그램이었는데 꽤나 최근에 에픽게임즈가 이 프로그램을 인수하게 되었죠. 그러면서 좀 더 이 프로그램에 대한 지원이 빵빵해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제가 에픽게임즈 런처를 왜 켰냐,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나서 나중에 삭제를 하실 때 제어판에서 삭제하시려고 프로그램을 찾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Twinmotion을 삭제하기 위해서는 이 런처를 굳이 켜가지고 여기서 삭제를 하셔야 됩니다. 그걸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Lumion은 제가 사실 이걸 작성하면서 처음 알게 됐는데 이 회사의 실시간 CG 렌더링 소프트웨어라고 합니다. 제가 간단하게 이미지만 구글에서 검색해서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Twinmotion을 검색했을 때 나오는 이미지들입니다. 뭔가 Twinmotion의 렌더링 이미지를 보고 아, 뭔가 게임 같다, 실제 같지 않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저도 그 말에 어느 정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Twinmotion이나 Lumion이나 둘 다 그 안에 각종 라이브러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자동차나 사람, 무슨 식재, 나무나 풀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를 굳이 모델링하지 않더라도 이 프로그램을 켜서 여러분의 건축물 모델링을 두고 각종 라이브러리를 끌어다가 배치하시면 짜자잔 하고 렌더링 이미지가 만들어질 겁니다. Lumion도 한번 이미지를 보도록 할 텐데, 저는 Lumion 3 때 잠깐 써본 적 있어요. 굉장히 옛날이죠. 근데 Lumion이 갈수록 엄청나게 사실적인 렌더링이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Lumion 잘 쓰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잘 쓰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Twinmotion하고 Lumion 중에서 아무튼 여러분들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하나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어떤 게 자기랑 잘 맞는 프로그램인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둘 다 써보는 수밖에 없어요. 네, 둘 다 써보시고, 참고로 Lumion 9이 나왔을 때 밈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이렇게 생긴 밈이 하나 있습니다. Lumion 8에 비해서 9가 엄청나게 획기적으로 많이 발전됐다를 약간 말하고자 하는 것 같았어요. 이게 <laughs> Lumion 10이고 지금은 11인가요? 몇 가지 나왔나 한번 볼게요. 지금은 11까지 나온 것 같네요. 그쵸? 네, 지금은 Lumion 11까지 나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갈수록 렌더링 퀄리티가 뛰어나진다는 거 정말 놀랍습니다. 그리고 Enscape는 2013년도에 설립된 어떤 회사에서 개발된 건축용 실시간 renderer인데, 요즘에 뜨고 있는 실시간 렌더링 툴이라고 제가 알고 있고요. 페이서 홈페이지에 길기훈 강사님 Enscape 강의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실 Enscape에 대해서는 저보다 길기훈 강사님이 훨씬 잘 알기 때문에 real-time 렌더링의 극한 리얼리즘, 말이 참 멋있네요. 아래쪽에 렌더 이미지인 것 같아요. 이게 대단하네요. 참고로 이분 인스타그램도 있어요. @kill_architecture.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이분 작품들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Enscape 렌더링 퀄리티나 또는 뭐 커리큘럼 같은 게 궁금하신 분들은 페이서에 들어오셔가지고 Enscape 강의 한번 봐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리터칭 및 편집인데요. 포토샵과 프리미어, 에펙을 갖다 놨습니다. 프리미어하고 에펙은 영상을 다루는 친구들은 익숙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졸업할 때까지 안 쓸 수도 있습니다. 이 셋 다 일러스트레이터와 마찬가지로 어도비사의 프로그램이고요. 포토샵은 비트맵 이미지 편집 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포토샵 같은 경우에 어떻게 활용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이런 식으로 이건 이제 하나의 사진 또는 렌더링 이미지인데요. 당연히 렌더링은 최종 결과물이 벡터 이미지가 될 수 없어요. 왜? 벡터는 포인트와 포인트를 연결한 곡선, 직선의 속성이 적용되는 거라면, 렌더링 이미지는 어쨌든 확대되면 다 깨질 수밖에 없는 비트맵 이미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얘를 편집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 영역을 지정한 다음에 그 영역에 색깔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매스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면은 얘를 펜 툴로 지정해서 영역을 땁니다. 빨리 대충 따보도록 할게요. 대충 요런 식으로 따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얘를 우클릭하시고 Make Selection을 하시면 해당 부분에 이런 식으로 이 선택 영역이 만들어지는데요. 여기다가 제가 색깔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빨간색을 한번 넣어볼게요. 짠 넣으면은 빨간색의 강렬한 표현이 되는데, 이거는 당연히 일러스트레이터도 이렇게 할 수 있죠. 왜? 선 그어놓고 그 안쪽에 면색을 빨간색으로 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에 뭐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제가 단적으로 보여드리자면 여기에 컬러 burn을 하든지 뭐 컬러 dodge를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러스트레이터는 면과 선에 대한 얘기만 한다면 얘는 이미지에 대한 얘기와 그것에 대한 속성 편집이 굉장히 쉽다는 거. 그래서 이미지를 합성하는 것 이외에도 이런 식으로 다이어그램을 좀 더 생동감 있게 바꾼다거나 여러분들이 촬영한 사진 또는 렌더링 이미지를 갖고 전체적으로 색감을 어떻게 바꾼다거나 이런 작업을 할 때는 당연히 일러스트레이터가 아닌 포토샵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포토샵 관련된 꿀팁 영상들은 제가 또 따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어하고 에펙은 둘 다 영상 편집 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정확히 말하자면 프리미어는 타임라인 기반의 동영상 편집 툴, 그리고 에펙 같은 경우는 디지털 모션 그래픽 및 합성 툴이라고 합니다. 이 두 부분은 이 정도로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IM인데요. 레빗하고 아키캐드만 BIM tool이 아니라 그 외에 뭐 스케치업이나 라이노도 될 수도 있고 또는 테클라, 나비스웍스 등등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이 BIM tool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저는 딱 두 개만 꼽아봤는데 여러분들이 흔히 BIM tool이다 하면 떠오르는 거 딱 두 개만 적어봤습니다. 첫 번째는 오토데스크사의 레빗, 두 번째는 그래픽소프트사의 아키캐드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둘 다 BIM 모델링을 하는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BIM이라는 시장을 놓고 봤을 때 국내에는 레빗이 굉장히 많이 쓰이죠. 90% 이상이 레빗을 쓸 겁니다. 그리고 아주 소수의 인원이 아키캐드를 쓰는데 두 프로그램 둘 다 장단점이 확실한 프로그램이다 보니 이것도 사실 둘 다 다뤄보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저는 건설기술교육원에서 BIM 전문 인력 양성과정이라는 그 과정에 라이노 그래스호퍼 강의를 하러 가거든요. 거기 강사기 때문에. 거기에는 레빗하고 아키캐드 두 프로그램을 모두 다 교육하기 때문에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건설기술교육원 BIM 전문인력 양성과정 검색해 보셔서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졸업 예정자 또는 졸업하신 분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프로그램들에 대한 가벼운 설명만 마쳤고요. 이 정도로 해서 첫 번째 학습 로드맵, 이게 버전 1이거든요. 버전 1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 나중에 좀 더 정리가 되면은 두 번째, 세 번째 버전도 준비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